스와이프페이, 순간송금 카드 결제 시스템 대리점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봅니다. 영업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장사를 하는 모든 곳이 영업 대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좀 더 설명드리면 카드를 받는 곳이면 모두 가능합니다. 모든 점포에서 결제할 때 사용하는 카드 단말기를 저희 단말기로 바꾸거나 창업하는 점포에 신규로 권유하면 됩니다. 일단 계약에 성공하면 다음부터는 점포에서 판매하는 매출의 일부가 수익이 됩니다. 카드 단말기를 사용하는 모든 점포는 무조건 각 카드사에 수수료를 납부합니다. 바로 이 수수료 중 일부가 우리의 수익입니다. 예를 들면 월 오천만 원의 매출이 있는 점포 십 개점을 계약했다고 가정하면 삼 퍼센트일 경우 매월 천오백만 원의 수입이 가능하고 최소 일 퍼센트의 경우에도 매월 오백만 원의 수입이 발생됩니다. 더구나 잠깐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폐업할 때까지 매월 받는 연금 같은 수익입니다. 단순 계산해도 점포 수가 많아지면 수입은 폭발적으로 증가하겠지요? 요즘 유튜브에 인기 있는 동영상을 올리면 구독자 수에 따라 수익이 늘어나는 것처럼 한번 계약하면 내가 일을 안 해도 저절로 수익이 발생되는 핀테크 사업입니다. 그런데 저희 시스템을 권유하려면 기존의 단말기와 월등한 차이가 있어야겠지요? 물론입니다. 저희 시스템의 장점과 차별성은 엄청납니다. 우선 고객이 점포에서 카드 결제하는 즉시 삼 분 이내에 현금이 입금됩니다. 고객이 카드로 결제하지만 점포에서는 현금으로 받는 셈입니다. 기존의 단말기는 매출이 발생해도 카드사에서 현금을 넣어줄 때까지 몇 날을 기다려야 합니다. 또 결정적으로 기존의 카드 단말기는 사업자에게만 허가했지만 저희는 비사업자인 개인도 누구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신청만 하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만으로도 그야말로 파급 효과가 메가톤급입니다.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사업자 등록증 없이 장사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사업자로 장사하면서 세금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푸드코트, 과일, 배달, 행사장 노점, 화장품 외판, 네트워크 사업자들, 의류 대리점, 식당은 물론이고 최근 금융이나 인테리어 등 정말 다양한 업종으로 가장 많은 곳이 자영업입니다. 모두 저희 시스템이 필요한 곳들입니다. 또 하나의 혁신적인 장점은 굳이 단말기를 사용하지 않아도 카드 결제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단말기 가격이 부담스러운 곳도 있겠지요. 이런 분들 정말 어려운 분들입니다. 이분들에게는 그냥 핸드폰에서 결제가 가능한 앱만 공급해도 됩니다. 핸드폰만으로도 카드 결제를 하니까 어떤 상황에도 심지어 외상값도 카드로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런 시스템이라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자, 이제 대리점으로 등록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약간의 가맹비가 있습니다. 영업 후 보상 가치에 비하면 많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마저도 부담되면 무상으로 하십시오. 어쨌든 시작하게 해드리니까요. 일단 딜러로 가입해서 영업을 해보시길 권합니다. 물론 저희 사업이 비교적 쉬운 편이지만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돈이 쏟아지지는 않습니다. 꾸준한 마음으로 해보다가 확신이 설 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하셔도 충분합니다. 꿈과 포기하지 않는 끈기만 있으면 무조건 성공합니다. 우리나라의 노점상과 자영업의 수는 저희 사업의 꿈의 숫자와 정비례합니다. 상점이 늘어날수록 매출이 늘어날수록 점점 통장이 두둑해집니다. 그러나 주의하십시오. 고수익을 미끼로 유사 업종의 유혹이 또한 많습니다. 이 사업은 나만 돈 버는 것이 아니라 영세상인들과 함께 상생하는 사업입니다. 특히 법의 허용 범위 안에서 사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파트너가 가장 중요합니다. 오래 하셔야 하니까요. 이제 결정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빨리 결단하고 시작해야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성공합니다. 꿈과 희망을 선물하는 곳, 스와이프페이. 유튜브 스와이프페이 꿀팁에 모든 정보가 있습니다. 문의 공삼일 구백팔십이 공칠이사 혹은 공일공 오천이백오십사 구천삼백이십팔. 감사합니다.